개념 원리 확인하기 219페이지입니다. 1번부터 보겠습니다. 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진다. 나오는 두 눈의 수의 합 또는 합이 3 또는 8일 경우 또는이 나왔죠. 이때는 또는을 물어보는 경우는요, 어떻게 한다? 합으로서 정리한다. 우선 두 눈의 수의 합이 3인 경우 또는 8인 경우가 3과 8이 합이 3과 8이 동시에 나올 수 있는 경우는 없습니다. 이거 푸는 경우는 두 가지입니다. 어떻게 되냐면 우선 3인 경우는 1, 2하고 2, 1 몇 가지입니까? 두 가지죠. 8인 경우는요, 2, 6, 6, 2 서로 다른 주사위니까 앞뒤가 달라지면 달라져요. 그 다음에 3, 5, 5, 3, 그 다음에 4, 4 이렇게 다섯 개가 나오는데요. 총 경우의 수 몇 가지가 나옵니까? 총 7가지가 나오죠. 전체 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질 때는 몇 가지예요? 36가지예요. 그럼 36가지 중에서 7가지라는 겁니다. 이해되죠? 그래서 이렇게 바로 경우의 수를 더해서 풀어도 되고요. 아니면 이렇게 3일 확률. 3일 확률은 여기 나온 것처럼 두 가지니까 36분의 2. 얘는 36분의 5. 둘이 더하니까 어떻게 된다? 36분의 7 나오는데 경우의 수를 더해서 3가지, 아니 5가지, 2가지, 총 7가지. 전체 주사위 2개 던지면 6가지, 6가지에서 36가지 나오니까 36분의 7. 경우의 수로 해서 해도 되고요. 확률로 해도 되는데 둘 다 뭐 상관없습니다. 두 번째 보겠습니다. 여기 동시에 던질 때 동전이 뒷면이 나오고 주사위는 짝수가 나온다. 동전과 주사위는 따로 놀아요. 앞면, 뒷면 가능하고요. 앞면에 따라서 1부터 6까지, 뒷면에 따라서, 그쵸? 앞면에서 1부터 6까지, 뒷면에서 1부터 6까지 다 가능하죠. 12가지. 앞면과 뒷면과 숫자가 동시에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곱하기로 나옵니다. 여기 동시에 일어난다? 그럼 곱으로 해결하고요. 여기도 곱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얘도 경우의 수를 다 더한 다음에 경우의 수를 구한 다음에 전체분의 부분 이렇게 구해야 되겠죠. 뒷면이 나온다. 그 다음에 짝수가 나온다. 볼까요? 우선 동전 한 개의 주사위 두 개니까 얘는 앞뒤, 얘는 1부터 6까지니까 총 몇 가지가 나온다? 12가지가 총입니다. 그렇죠? 12분의 뒷면이 나오고 주사위가 짝수가 나온다. 뒤 2, 뒤 4, 뒤 6 해서 세 가지, 그래서 4분의 1 이렇게 구하셔도 되고요. 혹은 이제는 동전의 뒷면이 나오는 경우는 얼마다? 앞뒤 2분의 1이고요. 주사위가 짝수 나오는 것은 2, 4, 6이죠. 전체 6개 중에서 몇 개? 3개. 그래서 2분의 1입니다. 뒷면이 나오는 경우, 동전에서 뒷면이 나온 것은 앞뒤 중에서 뒤 2분의 1이고요. 2, 4, 6은 1, 2, 3, 4, 5, 6, 6개 중에서 3개. 얘가 2분의 1이다. 동시에 일어날 수 있으므로, 동시에 일어나므로 곱하기로 풀어주시면 됩니다. 동전 1개와 주사위 1개는 동시에 나올 수 있다. 되죠? 3번 두 개의 당첨 제비를 포함한 5개 제비가 되는 주머니에서 AB가 같은 방법으로 제비를 뽑을 때 물음에 답하시오. 1번 A가 제비 한 개를 뽑아 확인하고 주머니에 넣은 후, 이게 키포인트죠. 주머니에 넣었다. 다시 넣었어요. 다시 B가 제비 한 개를 뽑을 때 A가 당첨 제비 뽑을 확률은요, 전체 5개 중에서 몇 개? 2개. 다시 집어넣었어요. 그대로 똑같이 세팅됩니다. 그래서 5분의 2 이렇게 되겠죠. 이게 어렵습니까? 그래서 모두 당첨 제비를 뽑을 확률은 5분의 2 곱하기 5분의 25분의 4. A가 당첨 제비 뽑을 수 있고요. B도 당첨 제비 뽑을 수 있어요. 그쵸? A 당첨 제비 2개니까 충분히 뽑을 수 있습니다. 서로 뽑을 수 있다. 가능. 서로 가능하다. 이게 바로 뭐하다? 동시에 일어나는 겁니다. 동전이 앞면과 나오고 하나의 동전이 던졌는데 앞면과 뒷면이 동시에 나온다. 불가능하죠. 이거는 동시에 일어나는 게 아닙니다. 하지만 A가 당첨 뽑을 수 있고요. B도 당첨을 뽑을 수 있다. A도 뽑고 B도 뽑고 서로 가능하다. 이건 동시에 일어날 수 있는 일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주머니에다 넣었다 다시 넣는 경우는 뭐다? 거듭제곱. 5분의 2의 제곱이죠. 거듭제곱일 가능성이 크다. 2번 보겠습니다. A가 제비 한 개를 뽑아 확인하고 주머니에 넣지 않았어요. 사라지는 겁니다. 그러면 그 표만큼 사라져요. A가 먼저 뽑았어요. 확인하니까 A 먼저 뽑았어요. 5개 중에서 2개 들었습니다. B가 근데 제비 한 개를 뽑을 때는요. B가 있을 때는 이제 A가 안 넣었어. 그러면 총 개수는 4개가 되고요. 당첨, 그쵸? 당첨, 제비를 뽑아버렸어요. A가 당첨 제비를 뽑았기 때문에 남는 건 몇 개? 한 개라고 하면 되겠죠. 그래서 5분의 2 곱하기 4분의 1. 서로 둘 다 당첨 제비를 뽑을 수 있는 게 가능하기 때문에 곱하기로 동시에 일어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10분의 1 이렇게 확률이 변하게 됩니다. 이해되셨죠?
그리고요. 여기까지 하고 다음 핵심 문제 확인 문제에서 이제 더 심화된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옆에 보시면요. 꺼낸 조각을 다시 넣는 경우는 처음 조건, 나중 조건이 계속 똑같이 유지되고요. 꺼낸 것을 다시 넣지 않은 경우는 경우의 수가 점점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같지 않게 됩니다. 경우의 수가 점점 줄기 때문에 아까 여기서도 똑같이 뽑기, 제비가 점점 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경우의 수 조건이 달라지게 된다.